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지난번에 노라조 빵 리믹스 콘테스트를 열어놓고 에, 두 달이 넘도록 아무 결과 발표도 없고 예, 아무 소식이 없었습니다.
음.
뭐 그럴 만한 사정이 있긴 했는데 저희가 워낙 또 조빈 형이 모든 참가자들의 곡을 다 발매를 하자 <laughs> 뭐 이렇게 주장을 하셨어가지고 현실적으로 그것까지는 어려웠고, 원래는 저희가 그냥 일반적인 그냥 미니 앨범 수준의 그런
음.
음.
규모를 처음에 생각했었잖아요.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예.
네, 그랬다가 형이 하도 강력하게 주장하셔서 아, 유통사를 쫄라서 스무 곡,
음, 음. 스물,
스물두 곡.
아, 스물두 곡이죠.
스물두 곡.
음.
여러분의 곡 스무 곡과 첫차맨, 이숲 이렇게 두 곡을 합해서 총 스물두 트랙짜리 리믹스 앨범을 내게 되었습니다.
그거.
아.
아, 여기까지 오는데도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네.
음.
그죠?
아무튼 좀 어려웠던 시간이 지났고요.
네.
가장 오늘 이제 가장 어려운
어려운.
<laughs> 그렇죠.
네.
야, 살면서 이렇게 어려운 일은 처음이에요.
네.
네.
아, 이게 쉽지 않네요, 이게.
네.
어.
우체국에 일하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어, 그럼요.
네.
이것도 지금 대충 개수를 보면 아시겠지만 이번엔 정말 참가하신 모든 분들께
네.
음.
선물을 보내드리기로 했습니다. 예, 이거 역시 예, 조빈 형이 부득부득 우겨서 저희의 출혈이 컸습니다.
음. 아,
큰 선물까지는 아니지만
네네.
음.
예, 작은 선물을 포함해서, 아 그리고 사인 씨디 그것도 각자 예, 커스텀 멘트를 <laughs> 적어서
네. 네네네.
음.
네네.
포장을 다 싹 했고요. 이제 내일 보내면 되겠네.
근데 뭐 이렇게 이제 개수를 좀 많이 하자고 한 거는 그런 거였어요. 그날 이제 우리가 열 시간, 열한 시간 했나요?
열한 시간.
열한 시간 동안 이제 여러분들 노래를 쭉 들으면서 했을 때, 어, 뭔가 뭐 지루한 느낌도 없었고, 매번 할 때마다 똑같은 노래인데 어쩜 이렇게 새로운 느낌일 수 있을까라는 어떤 그런 감정들을 계속 받으면서, 야, 우리 노라조가 아무리 노라조 노래지만 이거를 우리가 감히 판단을 내리거나 어떤 뭐 칼을 댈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다.
열한 시간, 어. 음. 음, 음.
그래서 이 뭐 많은 참여해주신 분들한테 또 그만한 수로 참여해주셨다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저 되게 놀랐습니다.
네.
네.
어, 맞아.
어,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그냥 우리만의 축제로 끝나는 거 아닌가?
아, 그렇죠.
아, 저는 요 둘이 내고
어, 처음. 네.
어, 어.
진짜 참가하는 사람이 없으면 아, 나라도 해야 되겠다 이 생각하고
네.
어, 어,
있었는데, 아, 예.
그래서 저는 뭐 집에 있는 게러지 밴드라도 뭐라 해야 되나 막 이 생각까지 했는데 너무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또 기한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또 보내주신 분들도 계시고 너무 감사한 마음에 그냥 뭐라도 다 드리자.
어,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일단 여기 들어간 정말 정성은 담았지만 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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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를 뭐 요 정도 뭐 이럴 수도 있어요.
네. 에, 뭐, 뭐, 예.
예, 근데 이제 어쨌든 이 이벤트가 이제 마무리까지 잘 완주하는 게 가장 또 저희한테는 또 의미가 있고, 요런 건 노라조가 또 처음 해보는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예. 음, 음, 음. 그렇죠. 예.
네, 항상 뭐 지들 살기 바쁘고 지들 먹기 바빴지 <laughs> 누군가와 나누고 또 우리 걸 또 이렇게 같이 또 새로운 해석을 하면서 또 노라조가 노라조를 제일 잘할 것 같지만 정작 보면 노라조를 제일 모르는 게 노라조일 수도 있거든요.
음. 어.
그래서 어떤 또 새로운 또 정의를 또 내려주시는 분들을 또 만나게 된 시간이었던 것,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 일단 행복한 마음이죠.
음, 음.
예, 그래서 다들 또 이렇게 너무 감사하게 정말 내일인 것처럼 다 모여서 이렇게 복싱 작업도 하고, 예, 또 우리 프로듀서 디케이가 또 이제 두 분께서 또, 하, 또 가장 좋은 선물이 어떤 것이냐 또 고민을 또 엄청 많이 해주셨죠.
네. 음. 네. 아, 예. 맞아요. 아니, 처음에는 원래 일 등, 이 등, 삼 등에게 좀 그나마 좀 큰 걸 선물해 드리자 라는 이제 의견이 좀 지배적이었는데, 아, 이 곡도 아까운데 저 곡도 아까운데 이분도 열심히 하셨는데, 아, 다 한 분 한 분 다 너무나 열심히 하신 게 보여가지고 뭐 이렇게 등 돌릴 수가 없었습니다.
예. 예.
다 나눠가지고 또 나름 이제 공평하게 소정의 선물들을 다 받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스물두 곡, 이 나중에 이제 음원으로 나왔을 때 이렇게 하면서, 어?
음.
아이, 이, 이거보다 내, 내게 낫지 않아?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
어, 그쵸.
아, 근데 아유, 선정한 기준은
예. 예.
네.
거의 정말 박빙의 승부.
아, 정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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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예.
정말. 뭐 어떤 육상으로 따지면 영 점 영영영영일 초의 어떤 그런, 그런,
아,
예.
어, 그런 느낌이어서.
공정하게 투표로 정하긴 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누구의 표인지는 몰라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laughs> 네.
그래서 또 굳이 또 왜 이숲 씨랑, 예, 광민 씨 노래는 또 들어갔냐? 아, 또 여러분들의 노래를 정말 또 음원, 좋은 음원을, 음원 상태로 또 하기 위해서 뭔가 표준화시키기 위한 작업을 두 사람이 정말 밤새 너무나 많은 노력을 했거든요.
그럼요. 아, 음, 음,
그래서 뭐 줄 게 있나요? 두 분 노래도 싫으세요? 하면서 이렇게, 예, 한 거여서.
음.
어, 그 작업 광민이는 안 했습니다.
아, 안 했나요? 아, 또 이렇게 또 가나요? 이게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포장해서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야, 그걸 또,
아, 그러네. 확실히. 아, 첫차를
저만 했습니다.
어? 어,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솔직한 방송을 하도록 하죠.
야, 어, 이거 확, 확실하게 해야지, 확실하게 해야죠.
예, 일단 이숲 씨가 다 맞소리까지 했고요.
어, 그럼, 예.
그럼 광민 씨는 한 게 없네요. 근데 어쨌든 또 이런 복싱 작업, 그래서 그런지 오늘 박스를 싸면서 가장 열심히, 네, 정말 아주 수고를 많이 했습니다.
예. 아, 아, 그럼요. 어,
예. 그리고 또 광민 씨가 어떻게 보면 빵이 나오게 되는 가장 또 편곡 부분에 가장 또
음. 아, 그럼요.
음.
큰 또 일 등 공신이기 때문에 또 그런 또 약간의 또 베네핏은 또 있어야죠.
네, 어드밴티지. 네, 어드밴티지요.
네, 네. 그래서 어쨌든 너무나 감사한 분들과 또 이렇게 보내주신 여러분 감사한 어떤 이런 마음들로 좋은 이벤트가 된 것 같아서. 근데 물론 이제 약간 좀 단기간에 정말 타타닥 해서 여러분들의 또 관심이 또 꺼지기 전에 뭐가 타타닥 해갖고 오케이 좋았어 하는 건 못 해드린 건 좀 죄송한 마음은 좀 있습니다만,
음.
이게 회사가 하는 일이 아니고 그냥
아, 그렇죠.
음,
저희끼리 그냥 했던 일이다 보니까 좀 이제 진행이 조금 어설펐던 점,
예. 예. 맞아요.
네.
예, 양해 부탁드리고요.
예. 네네.
그리고 이미 좀 얘기를 좀 길게 한 것 같아서 근황 얘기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 사이에 저희가 두 달 동안 놀면서 이게 delay가 된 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고요.
그렇죠.
예, 예.
예, 저희가 그 사이에 음원을
네.
네네.
두 개나 만들었어요.
아, 그렇죠.
맞습니다.
예.
네.
조만간 음원이 두 개가 나갈 거예요.
두 개가 나갑니다.
네.
예.
하나는 어, 신인 가수를 발굴했습니다.
어, 제가, 제가 곡을 써서 줬죠.
예, 예.
광민 씨랑 같이 공동 작곡을 해서 줬고, 가사는 또 우리 디케이가 정말 멋진 가사를 써서 신인 가수에게 곡을 줬습니다.
예, 예. 아, 그럼요. 네네. 네. 그럼요. 네. 제가 뮤직비디오 현장에도 찾아가서 좀 격려도 하고, 우리 노라조를 대표해서 제가 찾아가서 뭔가 이 화환도 좀 전달을 하고
네. 네. 네.
아, 근데 그 가수님이 아, 외모나 실력도 출중하시고 아, 흠이라면 나이가 이제 칠십사
그 파이팅을 하고 왔거든요. 네네. 아, 그렇죠, 좋죠. 예.
그렇죠.
년생이어가지고 굉장히 좀 늦은 데뷔를 하시게
네.
아,
네, 네, 네.
됐는데,
아, 굉장히
늦깎이.
예, 예,
아, 좋다.
그 세상의 풍파를 다 겪다가
예,
아, 그럼요.
이제 늦가기로 이제 데뷔를 하셨죠.
음, 음.
어, 심지어 이제 이름도 이제 아, 자기는 노라조 조빈 같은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다
예,
어, 어, 어.
해서 이름도 비슷하게 지었어요.
네.
어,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조만간 그 신인 가수, 솔로 가수의 새 음원이 하나 나올 거고요.
네. 네네.
그렇죠.
네.
그리고 노라조의 신곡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아,
아, 벌써 다 끝났습니다. 네.
네.
아, 지금 이 시간에 이제 지금 이제 영국으로 보내지게 되는 곧 있다가
아, 네네네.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아, 지금 뭐 영국에서 난리 났습니다. Wow, fantastic, wow, 어떤 이따 이런 음악이 있지?
예, 영국
말하면서 막 지금.
영국 애비로드에서 지금 마스터링을 보내놓은 상태고 마스터가 넘어오면 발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머지않은 시간에 들으실 수 있을 것
음.
네.
같고, 빵이 사실 연말에
네.
네네.
조금 이제 아쉽게 짧게 활동을 했었기
아, 예.
아, 그렇죠.
때문에.
네, 이게 또 약간 코로나가 아니고 약간 행사가 좀 계속 되는 시기였다면 정말 전국의 빵의 열풍을 일으켜
음.
그렇죠.
아하.
일으킬 수도 있고 정말 그 어떤 지역마다 약간 빵을 좀 우선시하는 경주빵 이런 데 있잖아요.
아, 있죠.
그런데 그냥 아주 불려가서 그냥 신나게 부를 수 있는데 또 여러분들도 코로나 때문에 어려우시듯이 모두가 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나마 이제 빵이라는 노래를 내면서 또 이제 저희가 또 계속 생존 신고를 또 했고요.
음, 음.
그러면서 또 아, 노라조한테는 또 이런 신나는 노래가 생겼구나. 이제 또 이거를 또 가장 바로바로 이제 알아, 알아채는 우리 아이들이 아이들이 신나게 놀 수 있는 어떤 그런 노래가 하나 나왔다라는 게 너무 좋았고요.
아이들, 예.
우리 또 허경영 선생님께서
아,
아, 네.
아, 예.
아, 예, 예,
아하, 이거 정치, 정치적인 발언 이거
예.
예, 예.
위험한데.
아니, 아니, 아니. 그,
어.
아니, 뭐
그, 어, 저희 고객이었죠. 그냥 고객.
네.
사실 사실만 말하면 되니까.
아, 아, 아,
아니, 사실만.
예,
네.
네네.
서울시장 선거에서
네.
네.
예, 허경영 후보의 곡으로 예, 빵이 쓰였습니다.
아, 네네.
네, 쓰였죠. 그냥 요 정보만 알, 말려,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네네네네.
예, 예.
예, 절대 저희가 뭐 누구 특정 후보를 지지한다거나
아, 네네네.
그렇습니다.
예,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이건 그냥 연락 오셔서 하실래요? 그러면, 어, 그럴까요? 뭐, 이, 이게 되는 거지. 이걸 뭐.
그리고 그 사이에 뭐 맥도날드 광고송으로도 쓰였고요.
아,
어, 맥도날드
어,
쓰였고요.
광고송으로도
예.
네네.
쓰였고요.
그리고 조만간 또 광고 또 많이 나가지 않습니까?
쿠키런.
쿠키런
아, 쿠키런
쿠키런,
킹덤 나갔지.
킹덤도
아, 쿠키런
쿠키런 킹덤 했죠.
나가고, 네.
킹덤 나갔지.
쿠키런 킹덤 했죠. 아, 쿠키런 킹덤도 좋았죠.
아.
아.
네, 저희가 너무 감사하게도 갑자기 이제 광고가 막 미친 듯이 들어와가지고, 아, 한 오월쯤이면 여러분들께서 아, 노라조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음. 네.
하실 정도로 여기저기서 저희들을 또 찾아보실 수 있지 않을까.
몇 개 찍었어요?
근데 또 미친 듯이 들어왔다고 하면은 어, 뭐 열 개 이상 찍었나?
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아, 저희 기준으로?
네. 요즘 상황이 이 어려운 상황에 이제 어, 저희가 이제 촬영을 할 때 미친 듯이 찍었다는 거지 뭐 개수가 미친 듯이 찍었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
<laughs> 네. 아, 네, 그거
예, 그래서 이제 그냥 하나씩 하나씩 이제 티비 보시다 보면 하나씩 뭐가 툭툭 아니면 인터넷을 검색하시다 보면 뭐가 이렇게 툭툭 광고가 나오지 않을까.
네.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래서 지금까지 몇 개 찍었어요?
뭐. 일단 찍은 거 세 개 찍었죠.
네. 세 개
세 개 찍었어요?
네네.
오,
찍었고, 다음 주에 또 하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나
오, 네
네.
찍고, 네.
개.
네네.
네.
그리고 또 뭐 얘기 중인 게 있어서 그게 뭐 다
야,
네.
되면 일단은 네, 뭐 그럴 것 같긴 한데요.
그 정도면 많이, 엄청 많이 한 거지.
어, 너무 감사한 거죠. 어, 많이 한 거죠.
네. 그거 많이 한 거죠.
오, 역시 잘 나가는 연예인이야.
네, 많이 한 거죠. 네. 아, 그, 그게 어쨌든 이제 빵이나 여러 가지 이제 저희가 활동을 뭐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이게 뭔가를 계속 여러분들께 들려드린 어떤 약간의 이제 보상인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데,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빵이 더 많이 불려져서 정말 이 디케이가 정말 저작권 부자가 돼서 진짜 막 저작권 순위에서 막 일 등하고 이게 저희의 가장 큰 소망인데 아직 그 소망을 이뤄드린 적이 없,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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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아하.
네.
아, 제가 요즘 이제 저희 채널에서 그런 걸 이제 에프에이큐를 좀 풀고 있는데
네.
아하.
네네네.
빵은 그닥 그렇게 수확이 좋진 않았어요.
네네네.
음.
네.
그래도 수학은 슈퍼맨 때가 제일.
그 얘기 얼마 전에 풀었거든요, 썰을.
아, 그래요. 네네.
아무튼 조만간 나올 신곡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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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는 안 되니까
스폰 안 되니까.
네, 그렇죠. 안 되죠.
예, 예, 뭔지 말씀은 못 드리겠고, 이번에도 또 우리
네.
아,
첫차맨의 활약이,
아, 아.
아, 정말.
이번 곡은 정말 우리 첫차맨이
네.
네네.
아 정말 그 다 죽어가는 저를
그렇죠. 네.
아,
살려주지 않았나.
거의 뭐 구강 대 구강 호흡법, 예, 그걸로 상지압법 거상법으로 진짜 한번 제대로 살렸죠.
아, 아. <laughs>
음.
예, 정말.
아니 최근에 안 그래도 저희 댓글에 제가 막 다크서클이 늘어나고 되게 힘들어 보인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어허.
이런 댓글이 정확하게 보신 겁니다.
네.
어허.
그랬는데 제가 막 죽어가고 있었는데 우리 첫차맨이 와가지고 짜잔 살려줬죠.
네.
아.
어, 편곡계 허준 선생님이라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정말로.
아.
아 이번에 진짜 편곡에 신이 내렸어.
예. 그냥.
아.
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쨌든 요즘 이렇게 약간 따분하고 재미없을 시기에 노라조가 뭔가 또 재미난 어떤 이벤트들을 계속 만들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약간 대략 얘기가 나온 게 이제 그거죠.
음.
그 신인 가수분의 노래를 또 약간 이제 지금 우리 빵 리믹스 콘테스트 했던 어떤 약간 그런 느낌들을 담아서 또 한번 그 신인 가수 한번 푸시를 한번 해주는 게 어떻겠냐.
네네. 음.
네, 그런
아, 좋네, 좋네.
아, 이, 저, 저, 이게, 예, 아직 합의가 덜 끝나긴 했지만,
의견들이 한번 나와서. 음. 아, 덜 끝났나요?
<laughs>
네.
예, 왜냐면 또, 아니, 아니, 아,
아, 어, 신인 가수 되게 섭섭하겠네요.
네.
어?
섭섭하세요?
어, 아, 조금, 아, 네.
아니, 아니,
아니, 뭔지 물어, 그 섭섭한지
아, 네. 아,
아니, 형이 왜 섭섭하지?
아닌지 물어봐야지.
어, 어, 그렇죠. 제가 섭섭할 게 아닌데, 어,
어, 형이 왜 섭섭하지?
네, 물어봐야지.
그렇죠. 어,
아.
예.
어. 어, 갑자기 주마등처럼 지나, 내가 그렇게 못하고 산 게 아닌데 왜 갑자기 내가 섭섭하지?
그 조빈 형님,
뭐 이런 생각하고, 예, 어쨌든, 네.
<laughs> 아니, 발매 날짜가.
조빈 형님 말씀하실 때 디케이 형님 여기 다크서클 하나,
동공지진.
아, 네, 네, 네.
<laughs> 동공선 하나 또
<laughs>
아, 네, 네, 네.
와.
아니, 저는 행사 너무 좋았어.
네.
예.
근데 이제 열한 시간은 조금 힘들었다.
아, 그렇죠.
예, 아, 보시는 분들도, 아니, 어, 아니, 재밌게 보셨죠?
아, 힘드셨어요. 네. 네네.
예, 또 이제 그런 재밌는 이벤트.
네네, 네.
어제 그 신인 가수분 이제 발매 날짜가 언젠가요? 음원 발매 날짜.
발매 날짜가 현재 시간으로 따지면 다음 주죠.
다음 주.
다음 주 평일 중에,
다음 주 그러면 그러면
그러니까 언제요?
예, 그 신인 가수가 굉장히 겸손해서 어, 아침에 낼까요? 점심에 낼까요? 저녁에 낼까요? 아무 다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내, 내주기만 하십시오 해가지고, 예, 그렇게 나온다고 하니까.
내주기만 하면, 어, 뭐 부품 꾸물 않고.
그럼 사월 셋째 주인 건가? 이번에도 지난번과 비슷하게 또 리믹스 콘테스트
음.
네.
한번 열어볼까 하고는 있습니다.
나이스.
네.
예.
어, 요, 요번 거는 또 이제 여러분들이 또 새로운 재미를 느끼실 수 있는,
네.
음.
어, 뭔가 좀, 좀 더 리믹스하기에 조금 더 뭔가 자연스럽게 장르를 좀 이렇게 구분 없이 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약간 스타일이어서.
음.
제 생각에는
아,
응.
이번이 리믹스 난이도는 빵보다는 쉬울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아, 그쵸. 빵보단 쉽죠.
빵이 좀
예.
아,
어려웠죠.
예.
어려웠어.
빵이 좀 어려운
네.
예.
편이었어.
예.
그래서 이번 곡은 여러분들이 되게 재밌는 거 많이
음.
어, 정말.
만들어 보실 수 있는, 예, 그런 스타일일 것 같아요.
네네네. 네, 곧 올라가게 될 이제 스물두 곡의 음원을 한번 들어보시면, 아, 어떤 식으로 빵을 했구나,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뭐 이런 건데, 뭐 기본 좀 팁을 드리자면 약간의 이제 뒤섞는 것도 좋지만 약간의 이제 좀 구성이 좀 이렇게 쓱 있는 게 그래도 사람 귀에 좀 잘 들어온다라는 그런 약간 뭐, 뭐 저만의 팁.
네. 음. 음.
조비는 그러면 좀 괜찮겠다.
그런 곡에 투표하셨다는 말씀이신 거죠?
어, 아무래도 제가 이제 음악적, 음악적,
음.
그런 곡이 선정됐다.
아, 아,
예.
아, 그런 곡이 선정되어 버렸네?
네.
예, 근데
아하.
네.
그 선정된 곡이 다 제 힘으로 다 되는 거 아니잖아요. 스물두 곡밖에 못해서 너무나 죄송합니다.
네.
아, 스물두 곡 걸러내는 것도, 아, 이게 스물두 곡은 아니지. 이제 두 곡은 빼고,
아, 스무 곡.
네.
이제 스무 곡을 걸러내는 것도 정말 좀 고민 많이
네네. 아,
그럼요.
했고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었습니다.
힘들었어요. 네네.
네.
저희가 그걸 위해 굉장히 장시간 동안 다시 한번 들어보면서
네네.
음.
고민 고민하면서 결정을 했고, 선정되지 않은 곡들 중에서도 저희가 너무 아쉬워하는 곡들이 많았다는
어, 맞아요.
어, 맞아요.
거,
예, 엄청
음.
예, 꼭 알아주시고요.
많았어요. 예. 네네.
예, 선물은 이제 내일 발송이 될 것 같고요.
네.
네네.
아니, 선물 내용은 말, 굳이 말씀 안 드리나요?
받으시면 깜짝 놀라시게,
아,
그렇죠.
예, 그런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어, 아, 서프라이즈.
두께가 이제 네, 되게 빵빵한 사이즈로.
예.
이거 그냥 네가 택배 잘못 산 거 아니냐?
그런가요? 네, 보면은
예, 그 다, 다들 납작한데 왜?
어,
아, 얘만
왜?
그러니까 너만 그래.
예.
그런가요?
예. 그러니까 음악만 한 거죠.
여튼
예. 음악만 한 거예요. 이건 지금 거의 뭐 약간 상해가지고 부푼 김치 택배같이 이렇게 지금. 네.
여튼 굉장히 빵빵하게 담았습니다.
아무튼 조만간 나올 신곡도 즐겁게 들어주시고, 또 리믹스 콘테스트 이 탄도 기대해 주시고, 첫차맨이 굉장히 고생 많이 했으니까 한 말씀 또 하시죠.
네네.
왜 또 오늘도 한, 아무, 한마디도 안 해.
어, 그래요. 진짜.
한마디 뭐 그러게요. <laughs> 어쩌다 보니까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되게 감사드립니다. 진짜. 일단은 그 덥스텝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보다 더 잘하신 분들이 있어서 그분들한테 좀 영광을 돌리는 방향으로 생각했었고 <laughs>
솔직히 위기감 느꼈다. 위기감 느꼈어.
느꼈죠?
느꼈어, 느꼈어.
어.
어, 아, 없잖아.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어. 생각 못했던 부분들을 되게 캐치를 잘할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아가지고 앞으로 제 음악하는 활동에서도 되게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네, 그렇게
오.
오.
받아들여지는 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 진짜.
어, 이건 뭐.
음.
네, 전 되게 많은 자극이 되고
되게 위기를 많이 느꼈던 것 같고요.
예, 예.
네, 엄청 위기 느꼈을 거예요, 아마.
이 다음에는 제가 더 이제
어.
다음 곡부터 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맞아요.
어, 그래서 혼,
그러게.
기를 쓰고 열심히 하더라고요.
혼신의 힘을 쏟아부었구나, 그래서.
네.
어.
영혼을 갈고 막.
이숲 엔지니어도 요번에 그 카레빵 작업을 해보더니, 아, 나도 하나 곡을 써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지
아.
네.
않았나.
호시탐탐.
많은 분들에게 욕심을 불러온.
네.
네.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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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까 그래, 아까 그랬죠.
욕심의, 욕심의 근원은 디케이 모터스예요.
네.
네.
디케이 모터스, 그럼요. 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많은 동기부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여러분들 열심히 하면 찾아올 수 있습니다. <laughs> 뭐 이런 거.
아저씨 벤츠 주세요.
네. 어,
뭐 얘기 다 얘기 다 했죠?
아, 레프토, 레프토.
아, 뭐, 앞, 어, 랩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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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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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레프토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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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을 포장을 해놨는데 주소를 안 보내주셨어요.
네. 네.
그렇죠.
심지어 이분은 저희 스무 개 트랙 실리는데 선정까지 되신 분인데
아, 그러니까.
아하.
주소를 안 주셔서 저희가 선물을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네.
혹시 이제 레프토님과 그리고 몇몇 분들이 이제 주소를 안 주셨는데 뭐 선물을 사양하겠다 이런 좀 사양의 뜻으로 그러셨을 수도 있는데요.
음.
저희가 아, 사놓은 선물이 남아가지고요.
음.
<laughs> 예, 예, 빨리 가져가 주세요.
그럼요.
주소를 주시고 예, 가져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예, 주소는 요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선물 나머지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좋아요. 사인 씨디 이거 저희 양말도 들어있고,
아, 네. 그럼요. 네, 양말도 들어있고요. 네. 급할 때,
예,
네.
예, 신으시면 좋아요.
희귀본이죠.
노란 양말이지만
네. 이게 뭐 씨디에 들어있는 양말 언제 신겠어 하는데 꼭 그렇게 신을 만한 어떤 급박한 상황이 생겨요.
어, 그럼요.
아.
어, 있죠.
또 굉장히 양말 질도 좋고요.
음.
예. 면 좋은 거 썼습니다.
아.
예. 근데 꼭 긴 바지 입으시기를 권장해드립니다. 예. 반바지 입으시면 옆에 이렇게 발목 쪽에 노라조라고 써있거든요. 아주 대놓고 아주 그냥 창피를 당하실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거 조금 유념해 두시면서, 예. 뭐 앞으로 향후 이제 뭐 우리가 계획을 뭐 아까 뭐 여러 가지 리믹스 콘테스트도 있고, 예, 그리고 이제 또 디케이가 준비 중인 어, 여름 신곡이 또 하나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럼요.
아주 뜨거운 신곡이 하나 있죠. 그래서 이제 그걸로 또 한번 신나게 한번 여름을 또 뽀개지 않을까.
아, 그렇죠. 시원하게. 그러니까 올해는 뭐 저희 노라조가 좀 쉼없이 좀 달려볼 예정이니까.
예, 뭐 한, 한, 한 두세 달 간격으로 계속 신곡이 나와야 되겠죠.
네. 네네네. 네.
예.
형, 형,
아 뭐야 진짜.
예.
형 괜찮아요?
예.
아니,
예.
음.
형 얼굴 좀 피세요.
음.
얼굴 좀 피세요.
예.
너도 웃어, 웃어.
아, 두 곡 하고 나서 이제야 쉬나 했는데
예. 이제는 쉬고 싶어요. 이제는 쉬나.
아.
이 멘트는 한 십사 년 전부터 계속했던 멘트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뭐 이거는 이제 솔직히 뭐 잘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예, 그래서 근데 여러분들이 또 좋아해 주시고 막 하면 또 이제 에너지가 되죠.
음.
예, 약간 그 게임 같은 거 하면 막 이렇게 해서 나중에 후루룩 몸으로 들어오면서 훅 차는 거 이런 것처럼 지금은 잘 모르는데 이제 또 요번 나오는 신곡도 아 역시 디케이구나. 또 고광민 만나서 아 또 이숲의 손길을 거치면서 이렇게 좋은 사운드가 됐구나 하는 걸 또 느끼실 거고요.
그렇죠.
어, 요번에 굉장히 좀 독특한 어떤 세계관을 보여주는 음. 노래잖아요.
아.
진짜 말하고 싶은데 아 입이
아,
아, 근질근질.
근질근질하네요.
음.
예.
진짜 깜짝 놀라실 텐데 진짜.
아, 칠사년생 신인 가수분 아주
네네.
아, 칠사년 신인 가수분 그분 노래도 괜찮아요.
네. 음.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해 신인상 기대해도 될까요?
와, 신인상, 오, 좋다, 진짜.
아, 올해 신인상 아,
야.
받으면 좋겠지만, 예, 그따구로 활동하는데 줄까요, 신인상을? <laughs>
음. 아빠 더 열심히 하, 이거 뭐 하라고 해야죠.
음. 아, 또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또 그 신인 가수의 어떤 노래 리믹스 콘테스트에 정말 그걸로 정말 좋은 노래들이 나와서 이번,
격려해줘야죠. 네. 아.
그러네.
이번에 또 음반이 실릴 때는 더욱더 신나고 이러, 이러다 보면 막 방송국이 찾겠죠.
아 이번에 삼십 트랙 갑시다.
삼십 트랙이요?
예.
공약하나요?
좋습니다.
헐.
한번 노력해 볼게요. 예.
형, 이, 또, 또 싸야 되죠, 이거.
형님 얼굴이 어두워지셨어.
어?
이거 또 싸야 되죠, 그때 되면.
아니, 안 살 수 있게 차, 뭐 저기 저기 그 카카오 카카오톡으로 뭐 저기 어 기프티콘 이런 거 보내드리든지.
어, 오. <laughs> 아, 기프티콘 뭐 이런 거. 어.
예, 다음에는 좀 그런 걸로.
어 어.
<laughs>
예.
아, 그리고 또 어쨌든 이 또 좋은 선물을 위해서 또 우리 프로듀서 디케이의 이름을 보고 또 이렇게 협찬해주고, 아니 협찬이 아니죠.
아, 그럼요.
판매를 해주신 거죠.
네네.
네.
네.
<laughs>
돈을 받고.
싸게 줬어, 싸게.
네.
싸게 줬어.
네. 공짜로 한 건 아닙니다. 협찬 절대 아닙니다.
아이, 네네.
예, 예, 협찬 이런 건 아니고요. 이 제품을 갖고 오기 위해서 일단 결제는 우리 디케이님이 먼저 하셨죠.
아하.
네. 그래서 어 그냥 요 상태로 가는 게 우리 디케이가 정말 멋있게 되는 방법이 아닌가.
아하. 아, 그럼요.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뭐 이때까지 맨날 우리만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지 정말 디케이가 집중적으로 뭔가 받은 적은 없다.
아, 그럼요. 어.
이 위대함을 사람들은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어쩐지 요번에 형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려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 정산 그 선을 안 보내주더라고 우리한테.
어. 어, 그래서 우리같이 미천한 사람들의 약간 이런 도움은 짜증만 날 뿐이다.
어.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생각을 하는데 뭐 모르겠습니다.
에이.
예, 요것도 댓글로 달아주시죠.
네.
<laughs> 어, 그냥 가는 게 낫겠다. 아니면 야 무슨 소리냐, 니들도 해야지 라고 이렇게 하든지 뭔가 답을 주시면, 예, 여러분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어. 어.
네.
이벤트, 이벤트 안 하면.
다음 거 약간 벌써 제품도 벌써 이게 대략 머릿속에 있었잖아요.
아까 말씀 언급하셨어요.
예, 뭐, 아, 그지, 뭐, 그거 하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 있었잖아요. 예. 아, 그때, 아니, 그때는, 그때 정도는 진짜 같이 해야죠. 근데 결제 일단 먼저 해주시고.
음. <laughs>
아, 아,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하시고, 네.
와.
야, 갑자기 여기 이게 좀 엄청난 것들이 쌓여 있는데 하나씩 줄어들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네요.
와.
아.
아, 무슨 말씀이세요? 이런 거는 아무리 어려워도 이런 건 다 지켜냅니다. 예, 디케이가 또 그런 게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어려워서 뭔가 뭐 이걸 팔고, 이, 절대 이러지 않아요.
어.
예, 차라리 노라조 곡을 하나 더 써서 곡비를 벌어서라도 내가 하지, 이거를 그러지 않아요.
음.
다단계가 이런 거예요.
네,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예.
빠져드는군요.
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예, 예. 예, 전기장판 같이 사자고 해놓고선 정작 본인 나 혼자만 샀네. 뭐 이렇게.
예.
올해 굉장히 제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근데 또 이 시기가 굉장히 긴 인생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될 수 있겠죠.
아, 그럼요. 네.
아니 형!
예.
아니 왜 도움이 돼?
아, 이렇게, 이렇게 눈, 정말 살면서 내가 이렇게 눈탱이 맞고, 내가 이렇게 당하고, 내가 이렇게 시달려 본 적은 없다라는 그런 느낌.
엄청난 도움이 되죠. 아. 아.
예.
아, 그럼요.
근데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이제는 디케이가 곡을 쓰는 어떤 힘은 즐거움 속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분노와 어떤 갈, 어떤 막 선한 말로 하지만 정작 해석해보면 나를, 내 목을 옥죄어오는 어떤 그런 압박감 속에서 나오는 노래들.
아하. 음. 그렇죠.
예, 그것이 진정한 작품이 되겠다. 예, 왜냐면 또 그걸 같이 해주는 우리 숲 씨랑 광민 씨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럼요. 어.
혼자 하면은 굉장히 스트레스로만 끝날 수 있는 거지만 옆에서 또 같이 해야죠 하면서 이렇게 도와주신 분들이 있으니까, 어, 저희도 또 힘도 나고.
음.
그렇지. 순간 저도 모르게 할렐루야 할 뻔했어요.
아, 네.
종교도 없는데 <laughs> 이런 거구나.
네. 네. 리믹스 콘테스트 하, 좀 준비해야 되니까 십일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이렇게 훅 가는 거구나.
<laughs> 네네.
리믹스 콘테스트 또 이번에도 곡들 준비 좀
네.
네네.
해주시고
네네네.
아, 기대가 됩니다.
네.
또 좋은 작품들
네.
아, 좋죠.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니까
네.
네.
예, 뭐 곧바로 또 이어서 리믹스 콘테스트와 신곡과
네네. 네.
음.
여러 가지들 다 함께 또 즐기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네.
이번에는 그렇게 모집 기간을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게 오래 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예, 뭔가
네.
저희가 이제 이번, 이번에 이벤트를 해보니까 너무 길어지면 저희도 늘어지고
그죠. 맞아요. 네네.
음.
이렇게 결국은 이제 두 달이나 지나서 선물을 보내는, 예, 선물 왜 안 보내나 라, 라는 메일도 받았습니다.
네네. 맞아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아하하.
<laughs> 그래서
네.
어허허.
예, 이번에 이렇게 늘어지지 않고 타이트하게,
네.
네.
아, 그렇죠.
그래야지 또 다음에 나올 또 곡도
네, 그럼요.
네.
또 이런 식으로 또 갈 수 있으니까 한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아니, 네, 타이트하게 집에 못 갈 것 같아서.
왜 왜? 어, 아니 집에 가서 해도 돼.
아,
어, 뭐 괜찮아. 집에서 하든 뭐 카페 가가지고 이렇게 여유롭게 해도 되고.
음, 그럼요.
여유롭게.
예, 뭐 헤드폰 끼고
그럼요.
어.
하면 돼.
하는 게 중요한 거죠. 어디서 하는 거는 중요하지 않죠.
아, 그럼요.
네네.
네.
그럼요.
맞습니다. 어, 이, 이런 것도 통하네요.
그럼요.
아, 역시.
<laughs>
야, 아, 좋네요. 아, 기분 좋네요.
뭔가 배운 대로 예, 써먹고 있는.
아, 네.
네네.
네.
아, 왜냐면 빨리 타이트하게 하지 않으면 그 뒤에 또 노라조 신곡이 나오기 때문에 그 바로바로 쳐내야 되거든요.
네.
그럼
그것도 또 해야 되고 또 해야 되고
네.
아, 그럼요. 노라조 신곡도
여름까지.
계속 나와.
리믹스 컨테스트 해야죠.
계속 나와야 돼요. 계속,
여름 가을 막 계속 가.
네.
계속 나와야 돼요.
어. 막
아, 네.
네.
삼십 트랙 사십 트랙 계속 가.
네.
네.
아, 그렇죠. 아, 왜 분명히
올해는 쉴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네.
아, 왜 분명히 싱글을 냈는데 이렇게 정규 세 장씩 작업한 기분.
그죠?
그렇지. 싱글 한 장 내놓고 막 앨범을 막 몇 다부를 막.
네. 네. 우리 앨범도 하나 해야죠.
어?
앨범도 하나 해야죠.
앨범 리믹스 컨셉 컨테스트.
아니, 노라조 육 집 나와야 됩니다.
아, 노라조 육집. 아, 기대됩니다.
예, 지금 그래도 노라조가 그 어디 가서 무시당하지 않는 게 오 집을 낸 가수라는 거.
오집 가수죠.
야.
오 집 가수라는 게 그게 뭔가, 물론 이제 어, 누구는 또 그럽니다.
아, 엄청납니다. 네.
너무 올드한 거 아니야? 굳이 요즘에 싱글도 좋은데 왜 앨범을 내라고 얘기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저희가 좀 올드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앨범에 대한 어떤 그런 또 가치와 약간 그런 로망이 있거든요.
아, 그럼요. 음.
그래서 한번 그때는 오히려 이제 디케이 입장에서는 앨범을 낼 때가 조금 더 이제 여러 가지 작업들이 조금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어.
항상 이제 싱글로 하다 보니 타이틀 거의, 거의 뭐
그럼요. 예. 베스트를 항상 뽑아내야 되고.
노라조 작곡계 거의 파퀴아오 수준이죠.
아.
타이틀 방어를 계속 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압박감 속에서 이제 지내왔는데, 뭐 다음 앨범 이렇게 앨범 작업 같은 거 하면서 갑자기 뭐 타이틀곡을 뭐 숲 씨가 할 수도 있는 거고, 예, 또 뭐 광민 씨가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럼요. 어, 그럼요. 네.
그러다 보면서 이제 또 약간 승부욕을 또 자극하게 되고.
아니, 저는 정말 예, 은퇴를 꿈꾸고 있습니다.
아, 조금만 더 해요. 많이도 안 해요.
얼마나 더? 몇 년 더 했으면 좋겠어요.
난 지금
아니, 나는, 아니, 나는 너무 괴로워하는 걸 알기 때문에,
네.
카메라 끄고 바로.
예, 그냥 네.
오늘로 고별.
아, 아,
노라조랑 디케이는 동급이잖아요. 노라조 이퀄 디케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너무 괴로워하니까 오래 끌고 갈 필요는 없, 이렇게 생각은 없어요.
네.
단지 그냥 노라조는 한 딱 한 이십 년 정도만 딱 깔끔하게.
음. 음.
예, 그래서 마무리하면서 칠순하고. 예.
형 칠순 잔치를 노라조 은퇴, 그 노라조 작곡가 은퇴 기념일로 같이 하는 거죠.
와.
어이가 없네 진짜.
아, 어쨌든, 예, 뭐 나중에 진짜 디케이가 뭐 갑자기 내일이라도 못하겠다 그러면 뭐 저희가 어떡하겠습니까? 그냥 저희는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 수밖에 없는 건데, 그래서 그런 생각을 오늘 하지만 내일 또 안 할 수 있게 저희가 또 계속 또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해야죠.
음.
예, 그래서 매일 이제 어제와 오늘이 다르게 자꾸 이렇게 조금 조금씩, 아, 나 내일 절대 안 할 거야 하다가도 또, 아, 그래 또 해야 되나? 예, 그래 하자. 근데 이렇게 해서 이제 십, 한 육, 칠 년을 계속 이렇게 이어온 거잖아요. 예.
사실은 이 리믹스 콘테스트를 하는
음. 음.
네.
주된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이 저를 은퇴를 좀 시켜줬으면 하는,
네. 아, 새로운 인재 발굴.
아하.
네,
아하.
아, 아,
새로운 인재가 나타나서
아하.
첫, 첫차맨도 같이 쉬어라.
저를 좀 은퇴를.
아.
내가 하겠다. 이런, 이런 분들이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그쵸.
야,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죠. 이제 교수님이 은퇴하시면서 약간 순장제처럼 제자까지 끌고 들어가는.
아.
야, 이거 굉장히 파격적인데요. 오, 어, 아니 근데 솔직히 제자를 위해, 제자를 위해서라도 좀 조금 더,
어, 원 플러스.
아니 근데 첫차맨이 또 이제 홀로 서기도 해야 하고,
네, 네.
아이고.
아,
네, 그렇죠. 저는 이제 여한이 없습니다.
그런 거잖아요. 이제 부모님이 힘드니까 아직 미성년인 아들 보고 독립해라.
어.
아,
어,
아, 세대주를.
아,
어, 네가 네가 해라.
예.
네.
음.
너 빨리 너 지금 결혼해 돼, 마. 하면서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예. 조금 더 품에 안고, 예. 아직 그러니까 아직 청출어람 하고는 있지만 그러나 그래도 약간 그 디케이 어떤 노라조의 어떤 그 세계관을 만들어 오면서 숨통을 쫙 펴라겠던 어떤 그런 느낌까지는 아직은 다 아니다.
네.
예. 디케이 있어야 된다. 어, 그런 생각은 저는 합니다. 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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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쩌, 예, 원래 이런 얘기를 하려고, 예, 방송을 켰던 게 아닌데 <laughs> 내일 빨리 선물을 보내드리고, 예, 다음 이벤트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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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물 보내드리고. 네네.
또 그럼 이벤트 공지하러 또 나오셔야 되겠네요.
어, 나와야죠.
아, 나와야죠.
아, 그럼요.
네. 네.
아, 그때는 형 오시지 마시고
네. 네.
아, 그 신인 가수.
신인 가수 그냥 보내세요.
아, 신인 가수분 그.
아.
아, 그래. 지도, 아, 걔도 이래야지.
예, 예, 예.
어, 알겠어요. 신이 가서 보낼게.
예, 신인 가수 와서
네.
음.
자기 노래 홍보도 자기가
네, 그래요,
아, 해야지,
하고,
그래요.
해야지.
그럼 되겠다.
어.
예,
응,
그래서 직접 해야지,
예, 그리고
응, 응.
그거는. 어. 리믹스
그러니까.
이벤트도 하고.
콘테스트니까.
예.
음.
아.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 장바구니 넣다 빼고 자려고 누웠다가 다시 먹고 한정판도 난 자신 있게 간편 결제.